그죠.
그렇죠. 똑같은 two possession 되긴 하는데 3점이 좀 two possession이냐 3점 3점 two possession이 너무 크거든요.
네. 그렇죠.
자, 이거 넣으면은 3점 two possession입니다.
야, 이런 큰데.
아, 자, 엘리트는 그러면 이번 공격 무조건 성공을 시켜야 됩니다.
아, 너무 아쉽겠어요. 그렇죠. 조금 빠르게 할 필요도 있어요.
자, 어떤 세팅을 해서 공격을 할지. 그렇죠. 나이스 패스죠.
와, 잘 갔고! 야, 좋았어요.
야, 이거는 진강호 선수의 재기입니다.
네.
예, 무조건 노승우를 줄 줄 아는 거죠, 다들.
네. 또 잘 참았어요, 김현우 선수.
예. 저기서 슬립을 해서 거기에 패스를 가서 메이드까지.
네.
오.
자, 정상수비 파울 없이.
자, 스위치를 했고요. 조한동, 아니, 예, 변진규죠?
3초라도 먹히면은, 와!
자, 여기서 손질은 좋지 않죠, 사실.
네, 판단이 조금 아쉬웠어요.
예. 예.
엘리트 벤치 한번 비춰봐. 비춰봐. 엘리트 벤치 한번 비춰봐. 쟤 왜 저래 막. 됐어 지금 죽을라고. 아, 승부 안 끝나.
자, 변진규 선수가 아까 멋진 미드를 하나 선보였거든요.
네, 57.2초 남은 가운데.
자, 자유투도 한번 보겠습니다.
하여튼.
아,
자, 근데 이거 하나만 들어가면 일단 괜찮죠?
그렇죠. 2점 two possession이랑 또 다르죠.
네.
3점을 무조건 한 개 넣어야 되는 two possession이랑 완전 다릅니다.
네.
아이고, 야, 예. 이거 만약에 안 들어갔으면 또 자유투 violation 불렀을 것 같아요.
네.
자, 노승호가!
우와,
아, 끝났다 이걸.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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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와, 놀랬어 심판.
예.
이걸로 끝났다.
붙어, 붙어, 붙어. 자, 그래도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았죠? 예.
49.8초 남은 가운데 같은 수가 없죠.
예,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뛴다.
야, 너무 쉽게 넘어왔는데요.
예, 근데 DFL이 좀 유리해지긴 유리해졌죠.
네.
예. 예, 어떻게든 뺏어야 됩니다.
네, 도망 다녀야죠, 뭐, 데이프에도.
예, 예. 손질 말고 뺏어야 돼요. 압박을 해서. 예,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거죠.
야! 와, 3점으로 가나?
자, 3점 던지는 것이
아, 맞을까요, 이게?
끝났어.
나왔을까요? 예, 일단은.
하나 그냥 올려놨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요? 오!
자, 수비를 다시.
그냥
이거는 왜 안 던지죠? 예.
일단
예.
야, 시간 왜 가? 괜찮아. 일 맞은 것 같은데.
3점 차.
예, 어찌됐든 3점차 쫓아왔고요.
네.
야.
지금, 네, 엘리트 팀 파울이라서 바로 끊을 수 있네요.
양.
재밌습니다. 수싸움 어떻게 될지. 넘어와서 할까요?
자, 이런 압박 수비가 조금 더 일찍 나왔으면 엘리트 입장에서는 좋았을 것 같아요.
네. 너무 마지막에 하는 느낌이 있죠.
예.
안 넘어가서 하겠죠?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네, 시간 자체가
일단은 서로 의견을 물어봤어요. 세팅을 짜는 것 같은데, 예, 지금, 예, 아마 지금 이진영 선수가 어떻게 하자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안 넘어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넘어오면 또 14초 아닌가요? 정말 다 20초. 필화 룰이 안 따라. 네.
예, 작전판으로 뭘 짰어요.
아, 이것도 마지막에 재밌는데 소프모어 대회였나요? 이때 막 거의 다 졌다는 경기를 이제 김현선 선수가 딱 이런 상황에서 동점 3점슛 넣고 막 그랬었는데 엘리트 그런 저력이 있는 팀입니다.
예. 자, 보겠습니다. DF는 뭐 사실 실책만 안 하면은,
넘어와서 오, 왜 안 줬을까요? 바로 줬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아이고, 크네요. 야,
예, 아마 세팅이 뭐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자고.
네,
그래서 안 준 것 같은데 엄청 위험했죠.
맞아요. 방금 위험했어요.
예. 예, 서로 지금 얘기하죠. 왜 안 줬냐고.
네, 빨리 줬어야 되는데.
예.
뭐야? 페널티 아니야?
5초 걸릴 뻔했어요.
네, 이것도 조한동 선수가 잘 잡아줘서 그렇지 뺏길
아, 이거 잘 절대 안 된다.
예. 자, 아직 시간은 꽤나 남았고, 조한 선수가 자유투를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뻔했거든요. 야, 어색하네요.
야!
하고 나올 법했는데.
네. 자, 이것까지 넣으면은 엘리트가 이제 절대 불리해집니다.
네,
아.
거의 많이 기울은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일단 엘리트는 가서 3점 쏴야 됩니다.
네, 빠르게 가야죠.
예. 되든 안 되든 3점 쏴야 돼요.
던져야죠. 늦었는데 늦은 감이 있는데.
아, 시간이 너무 많이 가는데요. 그렇죠.
아, 2점이에요 또.
쏴야죠, 일단은. 예.
네.
자, 다시 쏩니다. 예.
끝!
예. 그냥 천천히. 아, 예, 파울 부네요.
야!
자, 이러면 좋은 게 득점이 늘거든요.
네.
예.
<laughs>
MVP로.
이진영 선수 아닐까요?
예. 최다 득점은 조경호 선수 될 것 같습니다.
네, 조기훈 선수인데 최다득점은 조기훈 선수인데 이진영, 네,
예. 그렇죠. MVP는 이진영 선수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공수 양면으로 너무,
그렇죠. 저 지대한 영향을 끼쳤죠, 오늘.
네, 게임 체인저였어요.
예. 입고 안 입고가 너무 달랐어가지고. 예, 넣습니다. 예, 끝났죠, 이제.
네. 자, 64대 58로 DFL이 승리합니다. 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